안녕하십니까. 크리스토퍼 현재 십일 대 총동문회 회장 박종대입니다. 날씨도 화창하고 어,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 오늘 골프치기 정말 좋은 날씨입니다.
좀 길어, 길어.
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
원래 여기 오면 치는데.
똑바로 갔다고?
아, 이 딱 넘겨.
그죠?
스트레이트 들어갔어.
응. 진짜?
어, 망.
망쳤어.
완전 일로 봐야 되네.
아, 유, 유튜브를 찍다 보니 사람이 좀 잘 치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게 되네요. 하여튼 오늘 감사합니다. 재밌는 시간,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 아우. 저, 저는 오육육공 계속 주세요. 자, 백십오 미터. 아우, 샷. 자, 회장님 어프로치.
머리 나쁜 사람은 원래 일본에서
아주 짧은 어프로치입니다.
내가 그렇게 생겼네. 나이스! 이 링크라인은 코스를 알아요. 웬간하면 그냥 똑바로 쳐요.
네. 어, 전반에 놓으면 다.
전반에.
지금 유월인데.
그럼 후반에 해야지. 맞아, 여기.
오, 좋다.
와우! 홀인원 하는 거 아닙니까? 응?
와!
오.
아니에요, 딱 좋아, 딱 좋아.
우와.
짧은 것 같아.
아니.
박종대 회장님. 어디? 어디 뭐?
오, 됐다. 오케이, 나이스.
박 회장님.
와우, 좋다.
아, 샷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 날씨는 조금 흐리지만은 이렇게 또 화창하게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주니까 너무너무 상쾌합니다. 오늘 딱 진짜로 골프 치기 좋은 날이에요. 그렇죠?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는 오늘 이 날씨가 저에게는 마냥 즐겁고 행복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 미터랍니다. 네, 칠 번 가지고 치겠습니다.
백오십오. 네.
네.
오, 땡겨졌어.
약간 왼쪽? 안 돼. 자, 회장님 해저드세요. 어프로치.
나이스 어프로치.
아.
아우, 샷. 아. 잘 들어갔다. 어, 약간 우측?
아,
근데 거기나 나가나 똑같을 것 같아. 나이스.
오케이. 아니, 회장님 걷다, 걷다 꽂은 벌타 아닙니까, 소장님?
아니야, 요, 요, 요 아니야.
맞죠?
응.
어, 벌타인데?
옵적 아니 티셔츠 아니 아니 하얀 거 있잖아.
응.
하얀 거 안에 먹고 있는데.
아, 그 맞아, 맞아, 맞아.
나 그래서 배웠어.
그래.
그래, 약전에.
난 그렇게 안 쳐.
아, 이게 좋아, 이게 좋아.
와. 야.
와, nice, nice.
좋은 데로 갔어. 그쪽이 좋아. 남나무 이거. 여기 있어.
Nice, nice.
여기 잘 친다.
이거 봐요. 티가 뒤로 나오잖아요. 선수들은 티가 이렇게 뒤로 나오는 겁니다.
아, 자, 회장님 사십오 미터. 저 턱이 있는데 지금 핀으로 갑니까? 옆으로 갑니까?
어, 턱을 넘겨야 되겠죠?
아, 핀을 넘겨서 바로.
네.
아, 그래서
에라네 에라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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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아우, 뭐야, 거기서 왜 안 먹어? 오, good shot.
최단거리, 최단거리.
자.
예. 좋았다, 이거. 핀이야.
내가 오케이만 받으려고 쳐야지.
그래야 되겠다.
괜히 넣으려고 했더니
안 돼, 저게. 내가 봐도 안 돼.
어프로치 어렵다.
그러니까 어려워요. 어, 잘 친 거 늘어져.
아, 와, 잘 쳤다.
좋았다. 야, 야, 나이스 퍼팅.
나이스 퍼팅.
마크.
오케이, 또 그렇고, 야.
근데 진짜 기가 막혔어요. 들어갔으면 주인공인데.
응.
찍었어?
찍었습니다.
안 들어갔는데.
아유.
오, 좋아.
소리, 소리, 소리가 화약총 소리가 났는데요. 아, 어디 포?
와우. 올파.
아, 샷. 샷. 좋았다. 야, 나이스다, 이거. Nice on. 다 올파로 배판입니다, 지금.
핀이 안 보여.
핀이요? 어,
좀, 좀 천천히. 잠깐만.
건물 우측 끝에서 왼쪽.
아, 이거 좋았다, 이거 좋았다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
좋았다. 어?
어! 뭐 맞았어.
어머, 이거 배판인데 스프링클러 맞았어요.
아, 저거 빨간.
<laughs> 진짜 맞았어요.
아, 저 빨간 새끼 핀이야?
아, 예.
아니?
네.
회장님, 안타깝지만 스프링클러 맞았습니다.
몇 메, 몇 메다?
백삼십.
사천 원짜리 먹게 생겼습니다.
와, 나이스.
야, 좋았다, 이거.
나이스!
좋았다.
들어가 버려라. 야, 잘한다. 회장님, 오케이.
야, 넓은, 넓은 아량으로.